그런 비난과 수군거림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가? 이것은 오늘날 너무나 중요한 말씀인 거예요. 예수님이 어떻게 대응하셨을까? 여러분, 오늘 말씀처럼 정체성으로 대응하시길 소원합니다. 맞대응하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더 큰 비난과 더 큰 세력을 모아서 그 사람을 짓밟아서 내보내는 게 아니라 정체성으로 대응하십시오. 나는 하늘에 속한 자다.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. 나는 하나님의 딸이다. 나는 영생을 가진 자다. 나는 천국에 속한 사람, 천국 갈 사람. 그렇게 정체성을 재확인할 때에 그런 비난과 오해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을 줄 믿습니다. 그래도 안 돼요. 안 될 수가 있어요. 성경을 통해서, 말씀을 통해서 억울함이 풀어집니까? 잘 안 되잖아요. 그럴 때 그냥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십시오. 하나님, 나 억울해서 미치겠습니다. 하나님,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? 하나님, 이게 뭡니까? 하나님. 그렇게 따지고 하소연할 때에 하나님께서 다독거려 주시고 위로해 주실 줄 믿습니다. 이 땅에서 혹시나 안 풀리더라도 천국에서 해석이 되고 설명이 되고 해결될 줄 믿습니다. 그때까지 우리 어떠한 모욕과 비난이 오더라도 묵묵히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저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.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이 혹시 비난에 대해서, 오해와 핍박에 대해서 막 소스라치게 놀라고 너무나 과민 반응 일으키고 그래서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한다면요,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지 않는 거예요. 하나님 영광만을 위해 살아가지 않는 거예요. 내가 좀 했어. 내가 좀 여기까지 왔어. 내 능력으로 내가 여기까지 왔어. 그래서 지키려고 하는 겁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구나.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나와 합작품이 아니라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. 그렇게 고백하는 성도들은요, 비난과 오해와 핍박이 와도요, 유연하게 대처하고 또 기다리고 받아들일 줄 믿습니다. 어떠한 고난, 비, 비난과 모욕과 모함, 심지어 위협과 핍박이 올지라도 이겨낼 수 있는 비결은 뭐라고요? 나는 주님께 속했다. 나는 주님의 것이다. 나 하나님의 자녀다. 나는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다. 하늘에 속한 자다. 나에게 영생이 주어졌다. 나는 천국 갈 사람이고 이미 천국이 나에게 주어졌다. 그렇게 나의 정체성을 드러낼 때에 어떠한 비난이 찾아와도 담대하게 이겨낼 줄 믿습니다. 당당하게 될 줄 믿습니다. 또한 뭐라고요? 나는 주의 영광 위해 살아간다. 나의 영광 아니다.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니 내가 모함을 당할지라도 하나님만이 나를 판단하실 것이다. 그가 나를 판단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판단하실 것이니, 나의 삶은 하나님이 판단해 주시니, 나의 삶의 평가는 하나님께 달려 있으니 그 마음 가지시고 이겨낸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. 수근거립니까? 흔들리지 마십시오. 오해받고 있습니까? 당당하십시오.
무시받고 있습니까? 견뎌내십시오. 위협받고 있습니까? 다투지 마십시오. 누군가 여러분을 판단하고 있습니까? 두려워하지 마십시오. 우리의 삶은 오직 하나님께서 판단하십니다. 그 하나님만 바라보시고 주님의 속한 자로서, 주님께 속한 자로서 주의 영광만을 위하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